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 장준 네, 반갑습니다.
지범입니다.
우후. 야, 어디 가냐?
화장실.
어, 가.
오.
내가 내가 써준 편지는 없어? 먹어도 되냐? 내가 그때 너 되게 내가 너 되게 좋은 동생이라고 써줬던 편지 있잖아.
형 받자마자 바로 불 튀었죠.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또 싸운다, 또 싸운다. 화목한 연습실.
이장준 씨 밀착 인터뷰였습니다. 형 맞나요? 형 맞으세요?
형 맞음.
셀카 한번 찍어줘요.
오케이, 찍어.
한번 찍어, 한번. 한 번만 찍어줘. 셀카 한번 찍어줘. 한 번, 한 번, 한 번만, 한 번. 에라이, 진짜 눈 한 번을 안 뜨네. 아유.
잘 봐봐요. 잘 봐봐요.
이 세 명만 미션 하면 성공.
미션. 그래서 미션이 뭐죠? 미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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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sion complete.
Mission. Mission success.
씨름 나가는 멤버. 개인적으로 그냥 이장준 씨는 상대한테 내자 꽂혔으면 좋겠어요. 김지범입니다.
멈추시네.
아, 무섭다.
이장꾸.
아,
장... 장난꾸러기.
아, 네. 말하고
뭐요? 말해봐, 말해봐요. 네? 말해요. 전 괜찮으니까 말해봐요.
착한 형입니다.
아, 용어가 안 되는 건가요?
오.
왜 내가 나왔지?
야, 본인이 있었네.
어, 근데 왜 지범이 형 나왔대요?
우와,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 지범이 아니면은 투표 기준을 잘 몰랐던 친구예요.
투표 기준 잘 몰라요.
정말 착한 사람이네요. 아, 악수 한번 하고 싶네.
제가 봤을 때는 이러면 장준이가 또 투표했을 수도 있어요.
오, 저요? 저는 제 눈에 사하라 사막이 들어와도 지범이는 안 쓸 거예요.
당신은 안 써요? 아, 네, 방송이죠. 조용히 하세요.
아, 방송이니까.
네, 정중하게.
자, 지금 지금 손 씻는 이제 지범군의 뒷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짠하죠, 약간. 네.
아, 지범군 이번 앨범 이번 Without You 한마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하나, 둘, 셋.
어, 제가 좋아하는 곡입니다.
아, 아, 아니잖아요.
한어.
집중해.
그건 문장이고 한어.
집중해.
명 명곡.
명곡.
명곡. 명곡.
왜 둘이서 가냐고요? 그러게요.
아, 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좀 그래요.
잠시만요.
오, 오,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어요. 아무 일도 없었어요. 음. 다섯 명 장준이 아니면 다섯 살 장준이.
다섯 살 장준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섯 살 장준이?
왜냐?
감, 감당 가능해요?
저는 바로 이제 꿀밤을 그냥 그냥 온 힘을 다해서 꿀밤을 막 때려버리면 네, 다섯 살이니까 저한테 덤빌 수 있죠.
아.
사전 녹화를 한 거를 보고 있는데 제 생각에 왠지 두 번째 거 나올 것 같습니다.
카트라이더 하나요, 지범군?
안 들려?
카트라이더 하나요 또?
노래 안 들려?
카트라이더 하냐고.
되게 독서실 같다.
지범아, 너 독서실 가본 적 없잖아.
이, 이장준 씨?
아, 맨날 지범군한테 지범아 이렇게 부른 다음에 맨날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많이 했거든요. 야 지범아, 네? 조용히 좀, 아무 말도 안 하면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그래서 제가 정말 용무가 있어가지고 야 지범아 했는데 에?
맞아요.
이러고 이제 맨날 제 말을 무시하기 무시하고는 해요.
네.
좀 슬픕니다.
그래서 전 장준이 형이랑 이제 대화가 지범아, 네, 이게 끝이에요.
네. 너는 내가 무슨 말을 할 줄 알고 네를 하는 거니? 님 또 나한테 뭐라 할 거잖음. 맨날 맨날 이래요. 맨날.
전 하도 많이 하니까.
저, 저 어제 저희 큰 방 샤워기 고장난 거 알죠?
어, 고쳐져 있던데?
그거 내가 어제 망원시장 가서 샤워기까지 사서 고치다가 손 찝혔어요.
이야.
근데
쌤통이다. 아유.
네. 근데 네. 오늘 일단 첫 번째 이거는 골든차일드 멤버의 지범군을 한번 그려본 거예요. 사실 이거 되게 좀 심심하게 생긴 거를 잘 표현을 해봤고요. 아, 좀 밝게 하라고.
아, 진짜.
애프터잖아, 애프터.
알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바로 가시죠. 아, 완전 밝게 없구나.
아, 진짜.
저 그냥 미소로 가세요.
아, 지 혼자 멋진 척해. 저는 대열이 형이랑 지범이랑 셋이서 봤는데 그때 시간이 급하게 잡은 거여서 앞자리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려는데 지범이가 아, 저는 그 목 아픈 거 좀 안 좋아합니다. 저는 아, 앞자리는 좀 그런데 저는 안, 아, 괜찮습니다. 안 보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럴 바에는 한 시간 더 기다리고 딴 거 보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랑 재열이 형이 아, 그냥 봐봐, 재밌대잖아 진짜. 그냥 야, 그 언제 또 거기까지 그렇게 기다려 이럴까. 아, 진짜 아, 아, 별론데 막 이러면서 결국에 앉았어요. 앉더니 지범이 형
아, 뭐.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나오니까 재밌. 재밌네.
아유, 진짜 진짜 김지범스럽다 진짜.
아.
김지범입니다. 음, 지난번 북두칠성 팔월 일일에 했었나요?
그만하십시오.
벌써 두 달이 지났구나. 사실 이번 북두칠성은 준비를 꽤 오랜 시간 했었어요. <laughs> 처음으로.
뭐하냐?
처음으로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처음으로.
처음으로. 음. 아이 진짜.
장준이 형이 어제 지범이한테 어 지범이 잘생겼네 이러면서 믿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제 계속 지범이한테 하면 지범아 사랑해!
아, 또 좋다고 믿었어?
이러면서 지범아 너무 사랑해! 그러니까 형 저도 사랑합니다!
맞아, 맞아. 만우절 되자마자 아주 사랑을 아주 예.
장난 아니었어요.
아, 와 이러지? 아, 와 이러지? 아.
그 또 제가 저번에 장준이 형한테 장난 한번 쳤다가 미안해가지고 제가 카톡 한번 보냈거든요. <laughs> 일본에 있을 때.
아니, 아, 그냥 난 장난으로 안, 난, 난 장난이었는데 제가 일본 와서 되게 고구마 과자에 꽂혀가지고 그걸, 그걸 이렇게 또 엄청 많이 이만큼 샀어요.
네.
그러니까 그걸 또 만큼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와가지고. 그래서 제가 먹으면 안 돼! 이러니까 갑자기 지범이가 아, 죄송합니다 뭐 이러면서 저한테 갑자기 문자로 형, 형 너무 과자 많이 먹어서 건강이 걱정돼서 그랬어요.
아,
갑자기 이렇게 진지하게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어, 가쁜 진? 뭐 제가 막 이랬거든요.
아, 그렇죠. 갑자기 왜 이렇게 분위기 분위기 싸해졌다면서 이모티콘 보내가지고 사랑한다고 또 문자 보냈죠.
네. 그러니까요. 어우, 정말.
아, 정말 어색해질 사이가 될 뻔했습니다.
그니까요. 왜, 왜 그래요 도대체?
아, 그렇죠. 아, 저희는 이제 아, 진정한 이제 성인으로서 이제 그 사과할 땐 사과하고, 음, 사랑할 땐 사랑하는 아, 사랑해요.
빡치시네.
<laughs> 아무튼 그런 멋있는 어, 지범이와 장준이가 아, 장준이 형이 장준이 형이 되도록 네.
오늘 또 이제 문자 오겠네요. 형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잘못하고 반말을. <laughs> 저는 지범군이랑 이제 저희 안무 중에 브릿지 부분에서 이렇게 세워주는 안무가 있는데 무대에서 지범군을 보면 그렇게 웃겨요. 그래서
저도 저도 웃기거든요. 저도 웃깁니다.
님이 더 웃김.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제가 마지막 엔딩 때 지범군이랑 붙어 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한번 지범군이랑 좀 다양한 제스처를 해보고 싶은데 저랑 하고 싶은 거 있나요?
저는 장준이 형 엉덩이를 진짜 세게 한번 차보고 싶어요. 네, 엔딩으로 정말 세게 한번.
아무리 그래도 형인데.
형이었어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주찬군이 동현군의 볼을 콕 집었으니까 저는 지범군의 볼을 깨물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부산행 엔딩이네요.
찰싹처럼 찰싹
그렇죠. 네, 부산행 느낌으로다가.
아, 아,
네, 이제 곧 있으면 뭐 이제 반도라는 영화도 이제 개봉하잖아요.
아, 네.
암시죠.
그렇죠. 예고편.
네, 호빵맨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맞아요.
제가.
아, 감사합니다.
예.